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서정원 관찰하기입니다. 이틀 전에 비가 왔었죠. 이틀 전에 비 오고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어떻게 되었는지 이틀 후를 관찰하려고 한답니다. 지난번에 비 올 때 가린다고 했는데 밤에 비가 오는 바람에 타이밍을 늦어가지고 여기는 서정원은 덮어주지 못했네요. 동정원은 안쪽이랑 선반이랑 바깥이랑 교체를 해주었는데 서정원은 이대로 노출시켜서 비를 하루 종일 맞았답니다. 그래서 초록초록하지만 아주 더 싱그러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화바이솔도 이렇게 쑥쑥 옷자라고 비를 많이 맞아 가려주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에 삽목둥이도 이렇게 놨는데 요 아이들도 이렇게 봄이 돼가지고 번식력이 엄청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이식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비를 맞아가지고 알로에가 저기서 엄청 싱그럽게 지금 엄청 싱그럽게 잘 자랐죠. 그리고 여기에 경화금도 완전히 이제는 자리를 잡아서 초록초록하고 아주 짱짱하게 뿌리를 내린 듯 합니다. 지금 요 아이들은 한 달이 좀 많이 지났죠? 3월 9일이니까 한 달 보름 정도 됐답니다. 요렇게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지금은 요렇게 약간 꼬질꼬질하지만은 조금 더 화이팅을 하면은 색감이 아주 좋아질 겁니다. 여기가 볕이 너무 강해가지고 짧은 시간이지만 볕이 강해가지고 조금 요렇게 색감이 짙어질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아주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어휴, 바람이 너무 춥네요. 여기 서정원에. 요렇게 굉장히 예쁘죠? 지금 요 아이들이 작년 겨울에 굉장히 꼬물꼬물 했는데 이렇게 비 한 번, 두 번만 맞으면은 이렇게 모습이 확 달라지네요. 수는 한 1년 정도 요렇게 옮겨주었더니 1년 정도 지금 자리를 잡았더니 완전히 회복한 듯 합니다. 굉장히 예쁘죠?
자, 여기 이문한 저수지도 멀리서 있어 가지고 이렇게 살짝 들여다봅니다. 그리고 살짝 옆으로 여기 캠분이 있었죠. 캠분도 지금 완전히 작년 가을에 이식할 때는 겨울 아니라고 얼음 땡 하고 있다가 지금 이제 완전히 회복해서 완전히 성장세를 이룹니다. 지금 13도네요. 13도인데 바람이 너무 강해가지고 엄청 엄청 춥습니다. 지금 바람이 얼마나 강하냐면은 바람이 이 정도로 강합니다. 막 지금 여기에 이렇게 가려진 여기가 바람이 이렇게 날립니다. 생각보다 날이 너무 좀 많이 추워요. 반팔을 입어가지고 그런가요? 여기 지금 파랑이 마을도 지금 비를 흠뻑 맞아가지고 엄청 싱그럽고 많이 컸네요. 요렇게 컸고요. 그리고 요 앞에 루친다가 세덤류가 참 은근히 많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손쉽게 예쁘고 색감 예쁘고 포인트 예쁘게 나오는 종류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요렇게 메이저라는 요 아이도 지금 상당히 색감이랑 예쁘죠. 요 아이가 꽃이 피면은 안개꽃처럼 한달한달 하는 모습이 참 예뻐서 그릇을 아주 왕창 크게 이렇게 주었네요. 그리고 주황이 마을입니다. 주황이 마을은 확연히 비 맞고 완전히 월등히 지금 엄청 저기 마디바가 지금 지붕에 닿을 만큼 키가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설송하고 그리고 스노우바니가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잇꽂이로 되어 있는 아이, 지설송은 삽목이죠. 삽목으로 한 아이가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월등히 이렇게 확실히 크죠. 똑같은 날 똑같이 했지만은 여기는 물론 조금 작은 아이도 했지만은 그 월동 날 때 좀 춥게 나서 그런지 여기는 좀 많이 작습니다. 작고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여기도 세덤, 여기도 세덤이죠. 황금 세덤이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도 다 세덤류인데 번식도 좋고 관리하기도 좋고 하답니다. 여기 잇꽂이 마을은 점점 정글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은 울창한 진짜 막 잘 가꾼 정원집 숲속 그런 느낌이 들죠. 1년 정도 됐네요. 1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이렇게 마을에 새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무릉도원입니다. 무릉도원에 이렇게 이렇게 있죠. 여기도 지금 비를 흠뻑 맞아 가지고 이렇게 많이 지금 성장했습니다. 다음 비는 이제 한 열흘 정도 후에 온다니까 큰 걱정은 없습니다. 걱정은 없는데 이렇게 삽목으로 두면은 성장세가 너무 빨라 가지고 정원에 너무 크게 성장하면은 해칠 것 같아 가지고 될 수 있으면 마디게 키우려고 한답니다. 다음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사라진 해저도시도 사라진 해저도시가 완전히 초록바다가 되었습니다. 붉은기도 전혀 없고 완전히 잇꽂이고 겨우겨우 자리 잡는다고 물 열심히 줘서인지 완전히 초록초록, 진짜로 초록초록합니다. 전번에 비가 와가지고 더 많이 초록초록합니다. 요렇게 여기는 그래도 창들이 색감이 아직은 좀 남았죠? 요렇게 요런 아이도 요렇게 목대가 아주 울창하죠? 여기는 요렇게 자구도 달리고, 지난번에 눈 오고 막 우박 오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한번 크게 타격을 입어가지고 얼굴이 요 모양인데, 얼굴이 이제 조금 이제 바뀌고 나면은 자리를 잡으면은 아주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루친다가 좋아하는 여기 스노우바니도 요렇게 얼굴이 활짝 피고 여기 아기자구가 엄청 엄청 많이 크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색감이 예쁘죠? 아직은 그래도 크게 색감이 빠지고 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옆으로 살짝 가면은 여기 창 선물 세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한 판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예쁘고 비를 흠뻑 맞아 가지고 색감은 많이 빠졌지만은 그래도 예쁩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이벤트로 선물 받은 아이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즘은 비 계속 맞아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빠지는데 대신에 아주 싱그러운 느낌을 가질 수가 있답니다. 바람이 이렇게 좋고 햇살이 이렇게 좋으니까 걱정할 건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크게 성장하면은 관리가 너무 사이즈가 커지면은 루친다는 관리하기가 좀 벅차는 느낌이 들어서 진짜 숫자 많고 이게 많이 크게 성장하면은 이 관리를 더 버거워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는 키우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작게 키우기 위해서는 빗물을 조금 덜 맞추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하려고 한답니다. 여기도 이렇게 삽목판 이제 마지막 판이네요. 마지막 판에 이렇게 몰라코도 이렇게 다 한몸 군생입니다. 요 밑에 새끼도 한몸 군생이고 요렇게 한몸 군생이고 요렇게 돼 있네요. 요렇게 돼 있고 여기 지금 방울복랑이 완전히 초토화되고 다 무너져 가지고 집도 주지도 안 하고 요렇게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있고 핑크루비도 요렇게 지금 진행하고 있고 요런 아이도 한엽성록도 요렇게 아주 반짝반짝 투명투명한데 여기가 아주 빨갰는데 비를 계속 맞으니까 색감이 싹 빠졌네요. 이러니까 저는 크게 키우는 것보다 예쁜 색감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끔 조금 더 천천히 천천히 여기에서 멈춰도 된다는 마음으로 키우려고 한답니다. 요런 아이들은 뭘로 철화죠? 뭘로 철화가 요렇게 두 포트가 있네요. 있고 여기 원종복랑도 작년에 이렇게 복랑이들이 다 무너져 가지고 요렇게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 부귀 영화 여기 있죠. 여기도 나름 그래도 또 햇빛 때문에 요 두 아이는 햇빛 따라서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바로 요 밑에 원래 자리인데 여기는 요렇게 밭 때문에 살짝 저렇게 그늘이 져 가지고 비를 많이 맞았기 때문에 그 비를 좀 소화도 시킬 겸 해가지고 요렇게 햇빛 따라서 이동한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비를 너무 많이 맞아 가지고 이렇게 초록초록 탱글탱글 너무 심하게 탱글탱글 초록초록 하답니다. 다음 비가 올 때 이런 아이들은 처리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햇빛으로 최대한 많이 화분도 다육이도 말려줘야 된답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은 날도 부지런히 움직여야 된답니다.
이렇게 굉장히 초록초록하죠. 싱그럽고 초록초록하고 이 자체도 예쁘지만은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덩치 큰 아이들이 또 비를 맞으면 완전히 이 수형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만이 보여줘가지고 많이 달달달달 달궈가지고 아브시스산이 아주 꽉 채워졌을 때 또 비가 오면은 수형이 망가지지 않고 예쁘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막 옥신이 막 올라와 가지고는 쑥쑥 자라서 감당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지금 바위솔도 여기저기 너무 많이 이제 번식이 되고 그리고 어린 자구들이 너무 많이 와서 순잡기를 해주었습니다. 어린 자구, 작년에 자구들은 대충대충 정리를 해줘가지고 여기저기 지금 바위솔 자구들이 엄청 많이 있네요. 여기 지금 요렇게 여기 지금 아이도 보면은 이렇게 너무 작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요렇게 심었는데 성장세가 너무 좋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지금 완전히 뻥튀기가 돼가지고 엄청 엄청 크네요. 이른 봄에 다 분갈이니 뭐니 해줬다 생각하도 숫자가 많다 보니까 매일매일 일거리가 생깁니다. 요 아이는 모토멜이죠. 지난번에 꽃 때문에 관리를 그대로 내뒀다가 꽃이 지면서 이렇게 삽목 꽃대를 자르면서 수형도 잡을 겸 삽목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삽목을 해줬더니 여기에 이렇게 하나가 나왔고 여기에도 이렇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삽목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뿌리는 아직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아이들은 워낙 번식이 좋아가지고 뿌리가 금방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 루루호 배에서 이렇게 적기성이 있었죠. 그 아이도 대충 삽목으로 좀 다듬어 주었더니 관리를 해 주었더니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 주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아직 지금 뿌리가 나오지 않았답니다. 나오지 않았지만은 이렇게 지금 금방 세덤류는 이렇게 번식력 좋고 그리고 관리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렉스죠. 렉스는 이렇게 색감이 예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덤류들이 색감이 참 예쁘고 물이 잘 들기 때문에 이렇게 에케베리아 종류 저런 아이들 사이사이에 이런 아이들이 껴져 있으면은 굉장히 조화로움이 아주 탁월하게 예쁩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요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참 예쁘죠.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치설송을 관찰하면서 인사드려야 되겠습니다. 요 아이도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완전히 쭈글쭈글이는 지난번부터 쭈글쭈글이가 하나도 없이 팽팽합니다. 오히려 조금 더 이번에 비텀이 좀 길어서 망정이지 만약에 좀 더 또 짧았으면은 뭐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조치를 해 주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요렇게 있죠? 요렇게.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정원 관찰하기입니다. 감사합니다.